예, 다음으로 세 번째 변화 트리거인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디지털 기술이 산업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팬데믹 기간과 같은 과도한 열기는 주춤한 분위기지만 해당 기간 동안 축적된 경험은 장기적으로 디지털 기술이 호기심을 넘어 실제 적용되는 단계로 발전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최근 생성형 AI로 주목받은 인공지능뿐만 아니라 IoT, 로봇, 가상현실 등의 기술이 속속 산업 현장에 도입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생산 공정의 최적화뿐만 아니라 수요 예측과 이에 따른 적절한 재고 관리를 가능하게 합니다. 인공지능이 인간의 두뇌를 대신한다면 IoT는 인간의 감각과 신경을 대신합니다. 센서와 통신기술을 활용하여 실시간 정보를 교환하게 해주는 IoT는 공정 자동화, 안전검사, 실시간 모니터링 등을 가능하게 합니다. 세 번째로 로봇은 손과 발을 대신합니다. 위험한 작업이나 고도의 정밀함이 필요한 작업에서 로봇의 역할이 중요시 되었는데 점차 제조 공정뿐만 아니라 서비스에서도 범위를 넓혀갈 것으로 전망됩니다. 마지막으로 3D 프린팅, AR 등은 기존의 작업 프로세스 자체를 변화시키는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형태의 제약에서 보다 자유로워질 수 있으며 가상 공간의 시뮬레이션을 통해 최적 대안을 찾는 것에 활용될 예정입니다. 이러한 기술은 단독으로 사용되기보다는 기술 간 융복합에 따라 새로운 가치를 창출합니다. IoT를 통해 기기의 상태와 생산 상황을 파악하고 AI가 적절한 의사결정을 하게 됩니다. 이에 따른 결정을 로봇이 실제 작업을 수행하는 방식으로 유기적인 연결이 가능합니다. 흡사 인간이 오감을 통해 얻은 정보를 신경이 전달하고 머리로 판단하고 손발이 하는 일과 같이 프로세스를 유사합니다. 감지, 판단, 행동이 통합된 하나의 유기체와 같은 생산 공정 자동화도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통합이 실제 산업 전반에 걸쳐 적용되면서 그 효과를 확대해 나갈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미 주요 기업들은 디지털 기술을 도입 중이거나 도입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의 활용이 미래 산업의 경쟁 구도에서 우위를 점할 수 있는 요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디지털 기술은 생산성 향상뿐만 아니라 미래 불확실성에 대한 효과적 대응, 신규 비즈니스의 창출 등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친환경 기술과 접목하여 규제 대응력도 향상시킬 것으로 판단됩니다. 더욱이 센서, 로봇, 소프트웨어의 가격은 점진적으로 낮아지고 있는 반면에 인건비는 상승하고 있어서 노동력 문제 대안으로도 검토될 수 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각국 정부 또한 이러한 효익에 주목하고 정책적 지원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디지털 기술의 적용은 산업 전반적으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디지털 산업의 적용 확대에 따라 미래 산업 지형도는 화면과 같이 변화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디지털 서비스 산업군이 단순히 디지털 제품군 간의 연결을 초월하여 전 산업에 걸쳐 영향을 미치면서 독립적인 특성을 지니며 산업 규모를 확장해 나갈 것입니다. 다르게 표현하자면 운송, 인프라 산업 등 비디지털 산업군에서 디지털 제품으로의 전환이 활발해지면서 디지털 서비스의 적용이 전 산업군으로 확대되어 나갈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러한 디지털 전환은 이커머스가 확대된 소매 유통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운송, 인프라 산업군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운송 부분에서는 자동차 산업이 친환경 이슈와 맞물려 빠르게 전기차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한 자율주행, connectivity, 모빌리티 등의 개념이 접목되면서 통신과 AI, 센서, imaging 처리 등 디지털 기술과의 연관이 확대되고 있습니다. 인프라 산업에서는 데이터 센터는 물론이고 물류센터에서도 활발하게 디지털 전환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정해진 물량을 예정된 장소로 배송하는 기존의 물류에서는 디지털 전환 수요는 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소매 유통의 이커머스화라든지 제조업의 공급망 불안 등이 물류 복잡성을 증가시키면서 이러한 물류 복잡성을 해소하기 위해 배송 로봇, 예측 배송을 위한 AI, 물류 가시화를 위한 IoT 도입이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디지털 전환 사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많이 알려진 산업보다는 최근 디지털 전환이 태동하고 있는 산업을 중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뿌리산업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뿌리산업이란 용어가 낯선 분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뿌리산업이란 주조, 금형, 용접 등 6개 분야로 제조업의 근간이 되는 업종을 의미합니다. 제조업의 가장 밑바탕이 되고 전통적 영역인 뿌리산업에서도 역시 디지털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일례로 독일과 일본의 금형기업은 ICT 기반의 디지털 솔루션을 통해 설계 기술을 개선하여 소재 및 에너지 효율화를 달성하였습니다. 아울러 중국에서는 철도 및 고속도로 건설에 용접 로봇을 도입하여 공정 자동화에 성공하였고, 우리나라에서는 자동차, 조선 분야 대기업과 영세 용접업체가 무인 용접 기계를 공동 연구 개발하여 소형 부품 생산에 도입하였습니다. AI, IoT, robotics 등 기술 고도에 따라 활용 가능성이 지속 확대될 전망이지만 뿌리산업 대다수가 영세업체인 만큼 설비 투자 비용이 부담이 되어 왔습니다. 하지만 최근 디지털 기기의 단가가 점차 하락하고 있으며 정부 지원 정책을 통해 비용 문제가 일부 해소되며 디지털 전환의 길이 넓어지고 있습니다. 로봇의 경우에는 기본 1억 단위를 호가하던 대형 로봇 중심에서 1,000만 원 단위에서 확보할 수 있는 중소형 로봇의 등장으로 인해 중저가형 모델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또한 독일, 일본, 중국 등 제조업 의존도가 높은 국가들을 중심으로 뿌리 산업의 디지털 전환에 대한 정책 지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도 뿌리 산업의 미래형 첨단 산업화를 위해 2022년 1,916억 원을 투입하였고 올해는 K뿌리 산업 첨단화 전략을 발표하였습니다. 뿌리 산업의 디지털 전환을 통해 산업 전반에 걸친 생산성 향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디지털 전환이 더딘 건설 산업에서도 신공법의 도입과 디지털 전환이 예상됩니다. 건설업의 노동 효율성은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습니다. 가장 큰 원인은 건설업이 주로 RC공법이나 철골 구조와 같이 현장의 수작업에 주로 기반을 두고 있기 때문입니다. 효율성 개선을 위해 완성된 구조체를 현장에서 조립만 하는 형태의 건축이 제시되고 있으며 대표적인 형태가 modular 건축입니다. 중국에서는 이 modular 공법을 활용해 57층 건물을 19일 만에 준공한 사례도 있습니다. 속건성 시멘트 및 콘크리트 강도 강화를 위한 물질을 배합한 후 3D 프린터를 활용해 이를 적층하는 방식도 제안되고 있습니다. 저층 건축물을 대상으로 공기를 단축시킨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이미 텍사스 오스틴의 100세대 규모의 주택단지가 3D 프린터를 활용해 건축된 사례가 있습니다. 이들 신공법은 현장 인력의 최소화로 노동력 부족에 대응을 하고 효율성을 개선하게 합니다. 또한 디지털 시스템과의 연계가 용이하여 향후 건설업 디지털 전환의 한 축을 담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건설업의 미래 디지털 전환은 구체적으로 Building Information Modeling, 즉 BIM 체계에 기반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BIM이란 설계 기획, 설계 도서 작성, 현장 시공의 단계별 분절화가 야기하는 비효율성을 최소화하기 위해 각 단계를 연계하여 통합 관리하는 시스템입니다. 예를 들어 수익성 극대화를 원하는 건축주, 수월한 건축 작업을 원하는 시공사 간의 입장 차이로 인해 실제 건축물을 설계하는 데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수 있습니다. BIM은 원활한 의사소통과 시공 타임라인 최적화 등을 제공합니다. 또한 AR 등 설계도서의 3차원 입체화로 해석 차이에 따른 시공 오류 및 재시공을 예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준공 이후에도 VR, AR 기반 3차원 설계 도서로 자연스럽게 디지털 트윈을 구성하고 최적의 관리를 통해 건축물의 상품성이 장기간 유지되어 자산관리 시장에서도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같은 BIM은 현재 1,000억 원 이상의 공공발주도로, 철도, 건축공사에 의무적으로 도입되고 있으나 아직은 3D 도면의 2D 도면의 3D 변환의 수준에 불과한 수준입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 2030년까지는 공사 규모와 무관하게 모든 공공공사에 BIM이 도입될 계획입니다.
이 같은 변화로 건설 산업은 기존 현장 시공 중심에서 벗어나 사전 설계 및 협의, 시공 과정, 준공 관리 등 전 단계에서 디지털 서비스 영역이 크게 확장될 것이며 모듈 등을 생산하는 새로운 산업이 연계되어 함께 성장하는 등의 구조적 변화를 겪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상 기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